요거 넣어.
양파하고 생강하고 파, 파김치를 담가가지고 짜파게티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응. 넣어봐.
파김치 담그려면 지금 양파하고 생강을 갈아야 되거든요.
이거 물 조금 넣어야 돼. 됐어. 됐어. 그거부터 뭐야. 찹쌀죽.
음.
남는 거는 내가 먹으면 되니까.
음.
됐어. 찹쌀죽 맛이 있으니까 좀 이따. 참치 조금,
음. 참치 들어가야지.
멸치 액젓.
음.
아이고 아파라. 조금 넣어.
멸치 액젓,
됐어. 매실.
매실액,
응. 고춧가루.
고춧가루,
응. 고추 듬뿍 넣어야 돼. 응. 아끼지 말고.
설탕.
고춧가루를 듬뿍 넣어야 돼. 자기가 조금 더 넣어. 응.
일단 버무려 자기야.
아니, 한번 맛 한번 보라고 이렇게 해서. 응. 맛이 되네.
음, 맛있어.
됐어?
음, 양념 맛있네.
응. 됐어?
음, 버무려 이제.
그래도, 그래도 맛이 맞게, 응, 해가지고 저거 여기다 갖다 놔야지, 넣지.
음, 음.
버무려갖고.
일단 버무려.
응.
버무는 거를 위에, 위에부터 버무려, 요게. 요거. 그래갖고 옆에 놔, 요렇게. 응?
자기야, 많이 해야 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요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응, 일단 많이 넣어. 그렇게 하나하나 하지 말고.
아니, 내가 할게.
그렇게 하면, 아니, 안 보이, 이렇게 해야 돼.
아니.
아, 아, 카메라가 안 보이잖아, 자기.
아.
내려야지. 응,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이.
요렇게. 요렇게.
응.
응? 요렇게, 요렇게, 응? 요렇게 해가지고.
에이, 그렇게 하면 안 돼. 안 보여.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요렇게 해갖고, 요 밑으로, 응? 요렇게.
아니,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요렇게 넣, 넣는 거야, 요렇게.
많이 해야 돼. 아이, 잘못했다.
이렇게 좀 많이 할게.
이거, 그리고 올리면 안 되고, 이, 이 밑에서 이렇게 해야 돼.
너, 응,
팔을 올리면 안 되고, 밑에서.
응. 요렇게, 응, 응, 이렇게.
응, 밑에서 해야지. 응,
많이, 응,
응,
이렇게, 응. 그지?
응. 꼭다리 하나도 안 묻었어. 꼭다리 하나도 안 묻었잖아.
요렇게만 하면 돼, 이거는. 여기 양념 다 묻는데, 응? 그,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응?
응, 응,
이 파는 우리 거 맞지?
응.
응. 자랑해야지. 응?
이렇게 해서 파김치 다 됐습니다. 맛있게 잘 담아졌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예요.
다정한부부입니다.
오늘은요,
게티.
짜파게티, Jajangmyeon, 이를테면 해서 먹으려고 맛있게 끓였어요.
음, 음.
그리고 파김치 저희 밭에서 <laughs> 이만큼 자랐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자.
음. 파김치를. 오호. 어, 어, 어. 검은색이라서 다행이다. 파김치 올려가지고, 아, 따로.
파가 너무 길어가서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맛있게 끓였네.
음. 음.
음, 파가 길어갖고 자기 젓가락으로 여기 몇 개만 줘. 어, 됐어. 난 잘라갖고 먹게.
맛있다.
응.
오, 맛있네.
나는, 나는 좀 잘라갖고.
음.
음, Jajangmyeon 맛있네.
음.
음, 자기 간 잘 봤네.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응, 간 잘 봤다, 야.
음.
이 사금 엄청 맛있겠다, 야.
음.
음,
아, 파김치하고 딱 올려가지고요.
음, 음, 맛있네. 음, 음, 슴슴한 게 맛있네.
음.
음,
음.
간을 잘 봤네, 자기가.
음.
오늘 웬일이야. 마지막에 났네 이거.
음.
응.
많이 안 났어.
응. 마지막에 났네.
음. 오, 파김치 진짜 맛있다.
응.
음.
어제 그니까 그 아줌마들이 그러더라고.
음.
지금 딱 맛있겠다고 해먹으라고.
음. 어, 맛있네.
그래, 밭 쳐다보고.
음.
파가 잘 됐다고 그러면서.
음. 와.
대파는 쪽파보다 조금 심었잖아.
음. 음.
쪽파 많이 심었죠.
음.
지금 올라와, 지금 굴지가 커지려고 그래, 지금.
음.
음.
음. 아, 양념이 그냥 들어갔다. 아, 큰일 났다. 아, 어, 진짜 잘 먹네. 음.
음, 맛있다.
음.
다음에도 이렇게 끓여서 엄청 맛있다.
음.
나 물었나 봐.
밑에 묻었어.
됐나?
됐어.
맛있게 먹었다.
응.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